네, 서울 강동을의 이해식 의원입니다. 우리 경찰청장님, 아까 뭐 앞서서 임호선 의원님도 질의가 있었습니다만은 지금 자치경찰제가 결국 6월 30일까지 시범 사업을 마치고 이제 7월 1일부터 본격적으로 시행이 되죠.
예, 그렇습니다.
네, 준비를 아주 뭐 열심히 하고 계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만은 이 자치경찰 사무, 이제 법상 이렇게 쭉 나열되어 있는 자치경찰 사무는 뭐, 말 그대로 이제 이 자치경찰 사무로서 존재하는 건데, 그게 일반 행정사무로 보면은 예를 들어서 자치사무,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이 자치사무는 광역자치단체와 기초자치단체가 이렇게 분점하고 있거든요.
예.
그래서 우리가 흔히 그것을 광역사무 또는 기초사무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예.
근데 지금 그 자치경찰 사무를 보면은 뭐 예를 들면 뭐 아동 청소년, 여성, 뭐 노인, 장애인에 관련된 그런 어떤 범죄, 그런 사항들, 그분들에 대한 보호, 범죄 예방, 뭐 그런 거잖아요, 그죠?
예. 예.
가정폭력, 뭐 또 가정폭력, 학교폭력, 또 성폭력에 대한 예방, 뭐 그런 거란 말이에요.
예.
근데 실제로 그런 것들이 범죄로 발생하면은 아주 그 생생한 지역 현장에서 발생하잖아요.
예.
그러면은 결국은 뭐 우리 정인이 사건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이런 아동 학대라든지 아동 폭력 사건이 발생하면은 결국 기초 단위에서 발생을 하는 거고, 기초 단위에서 발생을 하게 되면은 일선 파출소 뭐 우리 경찰관이라든가 일선 경찰서의 경찰관이 나가게 되잖아요. 그죠?
예. 1차 대응을.
당 1차 대응은 그렇게 하게 된단 말이에요.
예.
그럼 당연히 또 행정 공무원들하고 이렇게 나가게 되면 아보전 같은 경우도 결국 우리 기초자치단체나 이런 데 배속돼 있고, 그래서 결국은 이 경찰 사무는 자치경찰 사무로 돼 있지만 행정사무는 자치와 광역이 분리돼 있기 때문에 우리가 보다 그 긴밀한 어떤 대응, 또 현장의 대응 이런 것을 위해서는 일천 경찰서와 기초자치단체 간의 이 어떤 협력 이런 것이 강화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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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실제로 아마 저는 이제 그렇게 될 거라고 보여지거든요. 그런데 자치경찰 사무는 자치경찰위원회에서 다루고 그렇기 때문에 실제 일선 그 시군구의 행정공무원들은 제도적으로는 어떤 면에서는 좀 공백이 있는 것처럼 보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점을 착안을 해서 지금 법안도 좀 개정안을 한번 내볼까 생각을 하고 있는 중인데,
예.
이 일선 시군구의 지역 치안협의회라는 게 있잖아요. 그죠?
예, 지역 전에 있습니다.
예, 지역 치안협의회가 있는데, 그 보니까 보통 그 위원장을 자치단체장이 하고 뭐 부위원장을 뭐 이 일선 서장이 하고 뭐 그런 식으로 돼 있고, 우리 제가 있던 강동구에도 그렇게 운영을 해왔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런 치안정책협의, 지역 치안협의회를 좀 업그레이드를 하고, 이게 어떤 자치경찰위원회 수준은 아니지만은 자치경찰위원회를 실질적으로 좀 뒷받침할 수 있는 일종의 경찰서와 시군구의 어떤 협력 단위, 이런 것을 저는 만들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
예. 예. 예.
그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한번.
예.
예.
그렇지 않아도 지역 공동체 치안이 지금 현재 저희 경찰이 중점적으로 추진하고 있는 치안 시책 중에 하나입니다. 그 핵심 역할을 하는 것이 기초 단위에서부터 광역 단위까지 그리고 전국 단위까지 협업을 통한 그 어떤 협력 치안입니다.
네.
그래서 의원님 말씀대로 경찰서와 기초단체 사이에는 지역 치안 협의회를 상설 가동하고 있고 또 이번 그 시도 자치경찰위원회에서도 시도자치단체 그 시도의회 협의회와 또 시도단체장 협의회에서도 의원을 추천할 수 있게 되기 때문에 아마 그렇게 하면은 조금 더 제도적으로 협력 기반이 좀 공고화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저희들은 특히 의원님 말씀대로 사회적 약자에 대한 범죄라든지 교통 문제 같은 지역 단위에서 가장 주민들의 관심이 크고 또 직접적으로 좀 대응해야 할 필요성이 있기 때문에 기초 단위에서의 어떤 자치경찰 활동이 활성화되도록 특별히 관심을 가지고 추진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죠. 예. 네. 근데 제 경험에 따르면 사실 지역 치안협의회는 약간 유명무실한 그런 그 형식적으로 운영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업그레이드를 할 필요가 있고, 이번 자치경찰 제도의 어떤 시행과 더불어서 조금 내실화, 실질화 할 필요 있다.
예, 예,
이런 차원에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
예, 전적으로 공감하고 그렇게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